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가 뽑기샵에 왔는데 여기 보시면 엄청난 상품 와
짜란! 초대형 천만보가 있어가지고 상품을
뽑아보려고 합니다.
네. <laughs>
이게 저희가 예전에 한번 뽑은 적이 있었는데 이게 백십 센티미터 잠만보거든요.
네.
일 미터가 넘는 잠만보인데
음, 그래서 네, 바로 요 세팅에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요거에다가 플러스 이제 얘까지 주는 사- 음, 맞습니다.
원 플러스 원 상품형 원 플러스 원. 요즘 이런 큰 대형 인형, 특대형 인형 상품이 잘 없어가지고 네, 저희가 오랜만에 요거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네, 근데 얘 위치가 지금 딱 여기 바로 여기 들어갈 위치라 약간 얘네들을 좀 이쪽으로 끌어당기면서 약간
그쵸. 어떻게 설계를 좀 잘하면 괜찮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음, 설계 잘해야 돼.
요거를 이제 구석으로 넣어줘야 돼. 이런 것들 맞지?
어, 저 옆에 거 건드리면 안 돼.
어, 옆에 거는 건들면 안 되고 절대로.
네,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이게 구석으로 어떻게 잘 들어갈라나?
이게 왔는데
자, 이게 어떻게 막아줘야 되면 딱 좋, 막아주면 좋거든요. 끌고 가면 안 되고, 맞지?
얘, 얘는 안 붙여진다. 더? 딱 가운데 들어봐.
얘를 이렇게?
응. 가운데 쪽을 들어야 뭐 안 쓰지 않을까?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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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얘는 앞으로 밀리면 안 되거든, 절대로.
바로 리터치.
어.
안 돼. Oh my god.
아니, 아니, 아직까지 괜찮아.
어, 뭐 하려고?
아, 저 아래를 좁게 내려가고 싶은데.
어, 열쇠 떨어진다.
괜찮아요, 괜찮아요, 아직.
어잉?
충분히 할만합니다. 얘를 좀 어떻게 붙여.
걔가 그렇게 돼버렸네.
어, 얘가 안, 안 붙어버렸네. 아, 이거는 뭐, 이 정도는, 어, 어, 일일이 할 수 있어.
이 정도면 요리조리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?
잘 들고 가볼까? 아, 어떻게 하지?
아니면 여기서 잘 한번 끼워봐.
잠깐만, 잠깐만. 요 밑에 있는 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어!
아, 펜스 꺼내면 안 돼!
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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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, 안 꺼냈다.
어, 안 꺼냈어, 안 꺼냈어. 어! 오, 뒤로 가버렸어!
<laughs> 맨 뒤로 가버렸다.
이야. 와, 이거 맨 뒤로 가버렸네? 어, 뒤에 있는 걸 앞으로 그럼 치울까?
뭐 그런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.
그러니까, 그래도 오히려 낫지 않을까요, 여러분들?
오히려 앞에가 피규어가 훨씬 많고 뒤에가 적어 보이긴 해요.
어, 뒤는 많이 없어요. 예.
오히려 이게 변수가 늘라나요?
그러니까, 그럴 수도 있겠다.
아니면 탑이 좀 쌓이면 좀 뽑아도 되고.
예, 뽑으면 뽑으면 되잖아. 탑을 쌓이면.
어.
어, 괜찮은데? 이러면 이것도? 어떻게 보면,
네, 저희가 가끔 이제 안 뽑고 하려다가 약간 멸망당하는 경우가 많은데, 어, 탑 쌓으면서 뽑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오, 좋아. 어, 나쁘지 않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오, 괜찮아요. 어떻게 하다 보니까.
<laughs> 어떻게 뒤로 가버리냐.
그러게. 이게 어떻게 근데 또 이 뒤로 너무 이쁘게 잘 갔어.
어어어, 어, 나이스.
어, 뭐야. 나오나? 나오나?
한번 눌러볼까?
눌러볼까? 아, 밀려버리네.
안 돼.
괜찮아요. 옆탑 들어가면 되지.
옆으로 빠져!
어, 옆탑 좋아요. 살짝 들어줄까?
어, 어, 살짝 들었어, 뭐 쏙?
아니면 얘를?
아니, 아니.
오케이. 살짝 들어서 쏙 들어가면 좋긴 한데, 오! 요 정도면 뭐?
저기 뭔가 세로로 이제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?
어, 괜찮은데?
설계상으로는.
음, 설계상으로는, 이론상으로는 괜찮긴 한데.
<laughs> 나름 조금 잘 가져가는 것 같기도 하고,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어, 세팅이 괜찮게 가져가네. 그래도 이 정도면.
초반이라 그런 걸 수도 있어. 힘 좋을 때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힘 좋을 때. 지우개야. 아, 지우개 부분.
눈위치가 좀 있어서.
어. 지우개 부분 잡아야 돼요. 이런 거는.
그래놓고 위에를 두 번씩이나.
헤헤. 좋아요. 오케이.
오. 거기다 눕혀놓지.
아, 여기 눕혀놓으라고?
아, 상관없다, 근데.
너무 높아. 어, 괜찮. Good.
저기 앞에가 이렇게 딱 비었어.
얘를 앞으로 끌고 와야 될 것 같은데.
음.
이런 애들.
뒤에 있는 아이들을 앞으로 갖고 오는 걸로.
그렇죠.
좀 힘들어 보이긴 하지만.
몇 개만 가져오기 시작하면 또 잘 가져올 것 같은데.
음.
아, 이게 이 아래에 있는 것 때문에 안 된다.
어, 요거 드래곤볼 꺼내야겠다.
아니, 드래곤볼이 아니라 요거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은데?
아, 켜퍼스캔?
어, 얘가 어떻게 없어져야지 조금씩 끌고 올 것 같은데.
끼워라!
그렇지. 힘줘. 요요요요.
야!
나이스.
꺼냈다!
나이스. 앞으로 왔어요, 조금.
네, 얘 앞쪽으로 최대한 뽑는 느낌으로 다 가져가자, 그냥.
어, 바짝 붙여줄게. 음, 음, 알았어.
오, 오.
어, 가져가 버려?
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건 뭐 지우개가 매, 대롱대롱 매달려 있어, 얘는.
왜? 아, 아, 그래? 매달려 있는 애 말고, 딱 그, 달라붙어 있는 애로 최대한.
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말포이 앞으로, 어, 와라.
말포이. 어, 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오, 좋아요.
살짝 왔다.
나쁘진 않은데? 한 번 더 끌어당길게요.
네. 뒤에 저기 드래곤볼이 있구만, 무거운.
어. 음, 좋아.
말포이도 주렁주렁이야.
어, 이 주렁주렁 세팅들이 어려운데 몇 개가 있네요. 어, 이거 꼈다.
음.
살짝.
잉?
살짝 꼈어.
그렇네.
뒤에.
이거 펭수, 팽놀이래, 팽놀이.
팽수! 팽수 귀, 귀마개, 귀마개. 아.
어이구.
아, 이거 뽑으려 했는데.
아, 펭수 귀마개가 주렁주렁 세팅이야.
아. <laughs>
대박. 레전드.
피규어랑 가치가 똑같다, 이거네.
<laughs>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.
자, 괜찮아요.
네.
당황하지 않고
뭐, 어, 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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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다!
껴서 나가면, 그렇지, 이거지, 이거지.
나이스! 근데 저 지에게는 한 번 더 잡아야 되거든요?
앞으로 와버려? 그냥 뒤에, 뒤에 해서 해야 되겠지?
모르겠어.
누르기. 좋았어, 좋았어. 이건 되겠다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이건 되겠다.
저 펭수 방금 쟤처럼만 뽑으면 뒤에 있는 피규어도 그냥 뽑으면 될 것 같은데?
어. 오케이. 좋아요.
오히려 난 뒤로 간 게 나은 것 같다, 생각해보면.
그러니까 앞에서는 치우기 힘들어. 많이.
음.
오케이.
얘 깊게 쳐야 되나?
아, 좀 어떻게 잡혀야 되는데, 얘가. 집게가 아무로.
네, 이 세팅이 보니까 다른 피규어랑 잡아 들어야 되던데.
아, 다른 스피어 잡아서.
어.
오케이. 아래에 있는 거 잡을 수 있을까? 어, 괜찮다, 이거.
음, 괜찮나?
살짝 찝어주면서 아래로 내려가면, 그렇죠?
피규어도 들어!
들면서, 아하, 나이스.
나이스!
좋아요.
저 드래곤볼도 주렁주렁이다.
어, 아, 이 주렁주렁 애들이 뒤에 많은 이유가 있네. 뒤를 쉽게 못 치우게 하려고 이렇게 일부러 해놨구만.
아, 그렇네.
어?
저 말포이를, 말포이도 꺼내야겠다.
어, 보자. 어, 말포이를 그러면 이거 운 좋게 앞으로 옮겨줄까? 지금 살살 한번 잡아볼까?
어.
앞으로 좀 이동시켜볼까요?
네.
저 열쇠만 이동시키면,
제가 앞으로 가고, 이제 뒤로 치우는 건 솔직히 별로 쉽지는, 아니, 아니, 좀 쉬운데, 앞으로 가냐가 문제.
예. 맞아요, 맞아요.
아, 얘로 뒤를 막고?
어, 뒤를 막아버리기. 아이고, 아이고.
근데, 얘가,
얘를 치우는 게 문제네, 근데 그러면?
음,
얘가 안 치워지는구나. 이거 살짝 세우면 좋긴 하거든요, 지금. 어, 나쁘지 않다, 이 정도.
세워지긴 했다.
요 열쇠를 뺄게요, 그냥.
아니, 걔를 끼워야 돼, 내가 볼 때 만약.
아, 한 번.
저거, 그래야 저기 앞에 큐퍼스켓을 안, 좀, 이제, 어?
아.
어, 잡는 줄?
와, 이거 엄청 잘 잡는 줄. 어.
그래, 나중에 큐퍼스켓을 좀 쉽게 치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
맞아요, 맞아요. 뭐 좀 잘.
제발, 코니가 운이 좋아서 끼웠으면 좋겠다!
한 방에 나와버려, 이렇게! 예! 아. 좀 끼워볼까요, 지금? 그냥?
어, 나 그게 나을 것 같아.
약간? 음, 지금 공간이 조금 나오니까.
이렇게 다 끼워지면, 어?
어, 그러니까요.
아, 낀 줄 알았어.
아, 이거 어떻게 한번 잘 끼우면 앞으로 가면 저거 이제 큐퍼스켓 치우고 요리조리 하면 딱 되거든요?
네네네.
지금?
맞습니다.
각도는 나온 것 같아요. 각은 어느 정도 나온 것 같아요, 이 정도면.
음.
꼈어, 꼈어!
꼈어!
꼈어, 꼈어!
나이스! 살짝, 살짝 은근?
살짝 앞으로, 어, 살짝만 먼저. 오케이. 어, 대각선으로 가면 안 되고, 오케이.
오! 됐다, 됐다.
어, 좋아요.
어, 약간 털어야 될 것 같긴 해.
어, 살짝, 살짝 누르자, 그냥.
어.
응, 좋아요. 이거 나와, 나와도 괜찮아요. 나와도 괜찮아요.
아, 안 돼.
큐퍼스켓 그냥 빼면 되니까.
와, 다행이다.
어, 안 나왔다, 안 나왔다. 큐퍼스켓 뺄게요. 뒤로, 요거를.
최대한, 어, 안전하게.
어, 어, 그냥 잡았어, 그냥 잡았어. 요리조리 하지 말고.
응. 근데 지금 같은 줄에 묶여 있는 거네.
음.
좀 더 끝까지 가져가자.
음, 좀 더 끝까지. 자, 기회 한 번 남았으니까 요거하고 만 원 더.
네.
음, 요 정도면, 음.
저렇게 끼워져도 저걸 가져가면 안 돼요, 여러분.
자, 이 정도, 음.
그러다가 앞에 벽이 생겨버리니까.
이 정도면 괜찮겠죠?
아, 저 요리조리를 잘 쳐야 될 것 같은데.
요리조리 할만할 것 같은데?
아, 이게 걸린다.
아.
지금 걸리는 위치를 어쩔 수 없어. 이게 요리조리로.
아니면 저 튀어나온 게 나는 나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?
어?
저 같은 줄에 연결돼 있어서 다른 것부터 뽑아야 되는 걸 수도 있어.
아, 다른 거부터? 어, 오케이.
어? 이러면서 지우개랑 같이 껴라!
껴서 같이 넘겨버려.
우와!
아,
저거 오빠 꿀망 안에 있는 거 무게가 없네.
아무게 없나?
어? 어?
아우, 지금부터 넘긴.
아, 저거 뽑았으면 진짜 쉬웠는데.
그러니까 아깝다.
음, 아쉽네.
어쩔 수 없다.
저거 무게가 없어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어? 지우개 잡았다.
오, 좋아.
어, 타이 잘 걸었다.
아우, 이게 안 올라오냐.
아, 끝에서 빠진다. 아까워.
넘겨.
잘도 넘어가야 되는데요. 잘도 넘어가긴 했어요.
오케이. 이걸 어떻게 잘 껴야 돼, 여기서 이제.
요리조리를. 어, 아슬아슬했다.
오케이. 좋았다.
제발 잡아서 하나라도 더 넘어가. 와, 넘어가!
아, 이게 안 넘어가네.
어, 튀어나올 것 같아.
어, 조심해야 돼. 한 방에 실수로 튀어나간다, 요거는.
네. 어쩔 수 늦겠으면 튀어나올 뻔했어.
어.
집게 흔들면서.
오케이.
어, 집게 이렇게 흔들면서.
좋아요.
일 번이라도?
그렇지, 요거. 아, 일 번 노린 건데.
아니면 지우개라도?
그렇지, 어깨 끼, 끼어라, 아니면.
뒤에 세 번.
네. 어깨 껴야 돼, 아니면.
어. 자, 일, 아우. 자, 여러분, 이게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, 잘. 와, 많이 넘겼다.
아우, 좀 넘어갔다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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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리조리 조심해야 돼.
어, 조심, 조심.
꿀망이라 튀어나올 수가 있습니다. 좁게 잡아라, 그거. 일 번.
아, 일 번 잡아야 되는데, 저거.
아. 이렇게 벌리고.
잘 잡아줘, 마지막인데.
자, 마지막 기회입니다.
이야. 아우. 아, 나오지가 않네. 아쉽게.
네, 잠만보는 아쉽게 오늘, 어, 데리고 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.
아, 이게 더 뭐, 할 수도 있는데, 너무 힘들게 안 나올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그래서 오늘은 아쉽지만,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투자를 많이 했는데, 아, 결국 실패네.
네, 그 뒤에도 다 치우고 앞에까지 딱 가져갔는데, 네, 안 나오네요.
그래서 요 백십 센티미터 잠만보는 저희가 그냥 놔두고 가겠습니다. 힝, 잘 있어라. 다음에 보러 올게.
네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